자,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목공사가 끝났던 현장, 네, 시간이 없어가지고 타일 작업과 도배 작업, 그리고 가구 설치, 그리고 도장 및 방수가 모두 진행이 된 시점입니다. 그동안 못 찍어갖고 작업이 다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현재 전기 설치, 조명 설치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완료된 그 현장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폐기물이 벌써 한 열대 번째 나가는 것 같습니다. 양이 굉장히 많죠. 입구에 자동문 프레임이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입구 필로티에, 필로티라고 하긴 좀 굉장히 작죠. 캐노피에 갈바판에 도장이 진회색으로 된 모습입니다. 여기 지금 바닥 조성 중이고요. 바닥이 다 조성되면 도장에서 주차선을 그려드릴 예정입니다. 입구에 미장 견출 후에 탄성 코트가 시공이 됐습니다. 화이트 탄성 코트. 결로 방지 페인트이기도 하고, 표면의 질감도 이렇게 볼록볼록한 느낌이 좀 있죠. 일반 수성 페인트 도장보다 훨씬 더 퀄리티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면 처리는 all putty 작업을 진행했고요. 수성 페인트를 1차 바르고 2차 탄성 코트를 뿜칠로 도포를 했습니다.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에요. 난간대도 블랙으로 모두 도장이 완료됐고, 금속 잡철 프레임이기 때문에 프라이머를 도포해서 2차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에나멜 도장으로 도색이 된 모습입니다. 이미 계단에 공용 계단실의 바닥과 계단은 도법석이 완료가 됐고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아직은 작동은 하지 않지만 설치는 모두 완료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안전검사도 모두 마쳤고요. 벽체 모두 탄성 코트입니다. 2층에 공용 계단실까지 모두 탄성 코트고, 계단에 도법석이 깔려있는 모습이고, 네, 세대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도배에 화이트 도배지가 천정과 벽체 모두 화이트이긴 하지만 약간 모델이 틀립니다. 네, 마이너스 몰딩을 기점으로 해서 칼질을 했고요. 네, 코너 보호대가 설치된 모습이고, 왼쪽으로 신발장 가구가 서라운드를 이용해서 바닥부터 천장까지 모두 시공이 됐습니다. 네. 재질은 화이트 페트 무광으로 설치가 됐고요. 자, 바닥에 보양이 돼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600각 타일이 시공이 됐습니다. 오른쪽으로 걸레받이, 마이너스 걸레받이가 시공된 모습이고, 지뢰분리 인조대리석으로 기역자로 저희가 제작을 해서 타일에서 잘라서 붙였습니다. 예. 자, 화장실, 아니, 다용도실, 벽체와 바닥. 예, 바닥은 300각, 벽체는 300에 600 사이즈의 타일이 붙었고, 천장에 올퍼티 해가지고 저희가 친환경 수성 페인트, 외부 수성으로 발랐어요. 네. 아무래도 다용도실 화장실은 물을 쓰기 때문에 외부에 사용하는 친환경 수성 페인트 화이트로 도장을 했습니다. 이미 다운라이트 매립 등까지 시공이 된 모습이고, 타일과 천장에 이제 조인트되는 몰딩 부위는 원래는 계단 몰딩을 시공하기로 예정이 돼 있었는데, 타일과 천장면이 만나는 부분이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몰딩 없이 실리콘으로 시공 코킹을 할 예정입니다. 자, 왼쪽에 거실이었죠. 거실 겸 주방 들어가면, 보기 전에 강마루가 시공이 됐습니다. 네, 7.5T짜리 이건 마루, 강마루가 시공이 됐고요. 네, 보양이 돼 있어서 전체적인 모습은 보기가 좀 어렵지만, 시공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판단이 됐습니다. 자, 주방 싱크 가구 모습이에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조금 좁긴 합니다. 네, 이 세대가 2, 3인 가구가 사는 세대이기 때문에 좀 좁긴 하지만 어찌됐건 요즘 유행 트렌드에 맞춰서 서라운드도 없고, 철판도 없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의 싱크 가구로 조성이 됐습니다. 왼쪽에 냉장고장이 있고, 상부에 여다지가 있습니다.
자, 요즘에 요, 댐퍼, 싱크 경첩이 굉장히 좋아요. 자, 소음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첼판이 없고, 첼판이 아니라 찬넬이 없고, 네, 찬넬이 없는 여다지형, 페트 무광 상부장이 설치가 됐고요. 약간 저가형이긴 하지만, 슬라이딩, 후드가 설치가 됐습니다. 하이라이트 쿡탑이죠. 3구. 그리고 이거는 조금 아쉬움이 있네요. 터치바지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요거는 또, 손잡이가 없는 타입인데, 손 들어가는 것이 조금 불편합니다. 차라리 이런 식이었다면, 이렇게 터치바지로 시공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요 장은 거의 사용을 안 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습니다. 자, 모광 네이비죠. 하부장 모광 네이비로 설치가 됐고, 인조대리석, 화이트, 아이보리에 가깝지만 거의 화이트 느낌입니다. 타일, 헥사곤 타일이 미드웨이에 붙었습니다. 자, 콘센트, 콘센트 위치가 하긴 워낙 좁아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고, 위치를 다음번에는 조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높아 보이네요. 요즘에는 인조대리석이 이렇게 얇게 조성되는 것이, 소비자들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보통은 4에서 4.5cm 조성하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굉장히 얄쌍하게 3cm 미만으로 조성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수전은 일반 수전이 달렸고, 싱크볼도 일반 싱크볼이 달렸습니다. <clears throat> 이 싱크볼이, 수전이 싱크볼 위에 설치가, 죄송합니다. 위에 설치가 되기 위해서, 사각 싱크볼이 아닌 이런 일반 싱크볼이 설치될 수밖에 없었고요. 요즘 유행하는 사각 싱크볼을 설치하기 위해선 이 타공을 대리석 위에 해야 되기 때문에 대리석 덱스가, 요 덱스가 넓어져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또 거실 겸 주방이 좁아지고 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비용도 더 추가가 되고요. 일반 소규모 가족 세대에는 요런 싱크볼과 수전이 어울릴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서랍, 네. 자, 요즘엔 요 서랍도 레일이 댐퍼가 잘 돼 있어요. 자, 조금 세게 닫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거의 반자동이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열고 좀 강도 있게 닫으면, 네, 이렇게 자동으로 닫힙니다. 자, 하부에 걸레받이가 설치가 돼 있고, 네, 냉장고장 철판으로, 네, 막아줬고요. 자, 도배지가 냉장고장 안쪽까지 시공이 됐고, 정확히 냉장고장 치수를 사전에, 예, 고려해서, 예, 재료 분리를 해줬습니다. 타일을. 중요합니다. 이거 미드웨이 타일과 상부장과 하부장의 depth가 틀리기 때문에, 예, 타일을 시공할 때, 예, 유념하셔서 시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방이죠. 자, 방 뭐, 예, 지난번에, 예, 목공 조성한 대로, 네, 깔끔하게 도배가 시공이 됐고 강마루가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자, 커튼 박스. 자, 마이너스 몰딩을 해서 도배를 상부까지 감아 돌렸어요. 네. 에어컨 드레인 박스가, 아니, 드레인 배관이 나와 있고, 자, 바리솔 매입등이 저희가 조성한 등박스에 정확하게 걸린 모습입니다. 네. 네, 엣지 등을 달아도 되지만 뭐 이렇게 박스를 조성해서 슬라이드 떨어뜨리는 것도, 네, 굉장히 깔끔하네요. 자, 화장실 있습니다. 도기와, 네, 샤워 수전이 모두 붙은 모습이고, 파티션만, 네, 아직 설치가 안 된 모습이고요. 타일 이렇게, 네, 샤워부스 쪽과, 네, 이쪽 도기류 쪽을 단차를 1.5에서 2전 정도 줘서, 네, 배수가 용이하게 조성을 했습니다. 바닥은 300강 non-slip, 네, 벽은 300에 600 유광 화이트, 천장은 마찬가지로 화이트 도장, 매립등이 설치가 돼 있고 디퓨저가 예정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3면은 화이트고 한쪽 면만 포인트 타일을, 모자이크 타일은 아닙니다. 예, 300에 600 가는데, 예, 무늬가 그렇게 돼 있어요. 붙이고 나니까 모자이크 같네요. 예, 포인트 타일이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예. 안방 화장실이었고요. 여기는 거실 화장실이고, 네, 구조는 거의 비슷합니다. 네, 패턴도 동일하고요. 네. 자, 젠다이가 설치가 됐고요. 네, 조적을 쌓은 모습이죠. 젠다이를 놓기 위해서 반다리 세면대가 설치가 됐고, 네, 원피스, 심지어는 직수형 세면대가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자, 안방이죠. 마찬가지 천장 동일하고요. 네. 가구가 좁은 관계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붙박이장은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콘센트가 조성이 됐고요. 네, 깔끔합니다. 자, 반대 세대 거의 동일하니까 한 바퀴 삥 돌기만 하고 3층으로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거의 동일하죠. 네. 데칼코마니 형식으로 거의 비슷합니다. 네. 모든 시공이 다 완료가 됐고 보양까지 모두 끝난 모습이에요. 네. 자, 위에 서라운드가 없는 요 가구가 싱크 가구 상부장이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예. 요즘에는 가구도 몰딩을 없애는 추세죠. 자, 다용도실이고요. 네. 안쪽은 조금 태양광 반대 세대라 어두워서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난간대 깔끔하게 칠이 잘 됐죠. 자, 걸레받이. 이쪽으로는 탄성보드, 난간대, black and white. 조화가 좋습니다. 자, 공용 보일러실 바닥에 샌백과 노즐리 타일 시공이 됐고 벽체부터 천장까지는 모두 도장입니다. 네. 자, 보일러 연통 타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분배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자, 2층 세대 동일하죠. 네. 바로 3층 주인 세대로 올라가겠습니다. 요런 거 올라갈 때 다른 분들은 이렇게 빨리 돌려가지고 시간 절약을 하시던데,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 신발장이에요. 지난번에 보셨듯이 디귿자 형태로 조금 넓습니다. 1, 2층 세대에 비해서. 게스트룸 two-way 에어컨이 아직 설치가 안 됐습니다. 자, 거실 화장실 타일 종류가 약간 틀리죠. 1층과 틀린 점은 간접 등박스가 있다는 거. T5가 설치가 됐고 매립등이 두 개가 설치가 됐네요. 디퓨저 타공이 돼 있고 수전과 도기류가 모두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타일은 사이즈는 같고 색상만 틀려요. 재질도 약간 틀리고요.
색상 조화는 좋습니다. 예. 자, 여기가 요 세대의 메인이죠. 네, 거실. 천장고 굉장히 높고 샹들리에가 설치가 됐습니다. 네, 디귿자 형태로 반간접 등박스가 설치가 됐고 예정대로 two-way 에어컨 박스가 설치가 됐고, 네, 반간접 등박스가 디귿자 형태로 쭉 이어지는 모습이에요. 네. 샹들리에가 굉장히 조명이 이쁩니다. 자, 그리고 다락으로 올라가는 난간대. 네. 공용 계단실의 평철 난간대와는 약간 모양이 틀리고요. 네, 원형으로 조성이 됐기 때문에 손스침이 필요가 없습니다. 네, 색상은 화이트로 도장이 완료가 된 모습이고, 계단의 칠판과 디딤판은, 칠판은 평판, 화이트 평판, 디딤판은 원목으로 시공이 됐습니다. 걸레받이는 MD로 조성을 해서 마이너스 몰딩을 태우고, 네, 화이트 필름이 시공이 된 모습이고, 현재 코킹 도장까지 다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샌딩하는데 조금 애를 먹었어요. 원목 상판 설치 이후에 도배하시는 분들이, 작업자분들이 조금 지저분하게 비도 많이 왔고 그래서 밟고 다니셔서 일일이 전부 샌딩을 했습니다. 네, 작업이 조금 힘이 들었지만 깔끔하게 된 모습을 보니까 그나마 다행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샌딩을 해서 투명 라카 도장이 모두 끝난 상태고요. 지금도 여기는 신발을 벗고 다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도배 시공 상태, 나쁘지 않네요. 밑에 마이너스 몰딩에 칼질을 태우는 게, 요게 9mm 마이너스 몰딩이기 때문에 칼질을 태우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은 작업인데, 생각보다는 오염이 좀 있지만 실크집이기 때문에 물걸레로 닦으면 전부 지워집니다. 중공 청소가 좀 깔끔하게 돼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몰딩에 칼질 태운 모습 나쁘진 않네요. 자, 쭉 이어지는 복도 간접등 박스, 네, 기역자로 이어졌죠? 자, 이렇게 기역자로 이어집니다. 네. 자, 그리고 주방. 1, 2층 세대와는 다르게 연그레이로 하부장이 설치가 됐고, 재질은 동일한 페트 무광입니다. 후드는 침니 후드가 설치가 됐네요. 예, 아무래도 3층 주인 세대이기 때문에 약간 고급진 침니후드가 설치가 됐고, 미드웨이 타일도 사각 모자이크로 시공이 됐습니다. 네, 요거는 무늬가 아니라 실제 모자이크 타일입니다. 시공하는데 뭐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네, 손이 좀 더 갈 뿐이죠. 자, 그렇고 여기는 또 일반 사각이 설치가 됐어요. 네, 비누대가 없는, 그래서 코너를 타공해서 아슬아슬하게 수전을 설치를 했네요. 자, 그렇고 냉장고장, 삼성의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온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라운드나 C채널이 없는 그런 가구들이 요즘에 유행하는 비스포크 가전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네, 인테리어의 완성이죠, 가전도. 자, 인덕션이 아직 설치가 안 됐네요. 3층 세대에는 인덕션으로 제가 예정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자, 여기 보양이 되어 있는데 재료 분리를 인조 대리석으로 좀 넓게 조성한 모습입니다. 자, 포켓도어가 설치가 완료돼서 필름 작업이 모두 끝난 상태고, 포켓도어 전공구가 보이네요. 그리고 위에 2x4가 달려 있는데 요거를 떼어내고 기성 포켓 도어를 올려 붙이면 작업이 끝납니다. 네. 자, 보조 주방에 소형 싱크대 하부장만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 2구짜리 인덕션이 설치가 됐네요. 타일입니다. 벽체 타일, 바닥 타일. 네, 천정은 마찬가지로 도장이고요. 자, 분배기가 나와 있고, 보일러는 아직 설치가 안 된 모습이고, 네, 그렇습니다. 자, 도배가 쭉 이어지는 복도. 자, 그리고 방. 네, 마찬가지로 에어컨. 네, 동일합니다. 이것도 동일하기 때문에 뭐 마감 상태만 좀 체킹을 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몰딩 쭉 이어지고, 네. 자, 하부에도 걸레받이, 마이너스 걸레받이, 네, 강마루 시공. 자, 이쪽에는 액자 몰딩이 한 면에는 시공이 되어 있네요. 사실 요거는 서비스 품목이긴 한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활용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가 있죠. 근데 요즘에는 기성품들도 걸을 수 있는 액자들이 많이 나와 있고, 그 세대의 사진을 걸 수도 있고요. 각 방마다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안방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통로가 좁아서 코어판으로 시공했던 문틀이에요. 자, 일반 기성 발판 문틀과는 모양이 틀리죠. 네, 화이트 필름으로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자, 안방 모습이고요. 네, 안방의 화장실, 파우더룸, 네, 파우더룸, 그리고 화장실. 네, 화장실에 욕조가 설치가 됐는데, 워낙 화장실이 좀 좁은 관계로 욕조도 좀 작네요. 하지만 좌우를 잘라냈을 뿐이지 욕조 자체의 크기는 변동은 없습니다. 성인이 들어가서 앉을 수 있는 사이즈는 충분히 되고요. 자, 독일류, 젠다이, 여긴 또 약간 질감이 있는, 무늬 질감이 있는 벽타일이 시공이 됐고, 포인트로 이쪽은 반무광 타일이 시공됐고, 바닥에 non-slip, 효과가 좀 독특합니다. 그리고 간접등 박스, 그리고 테라스가 이렇게 조성이 됐네요. 자, 타일이 붙었고요. 세로 수벽까지 모두 타일이 붙었고, 난간대에는 도급석이 붙었고, 마찬가지로 평철 난간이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청고벽돌, 외장재가 그대로 보이고 있고, 고급지죠. 그리고 천장은 금속 하지틀 해서 SMC 판넬이 붙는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시스템 도어, 창호 도어가 설치가 된 모습이고, 자, 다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요런 거 좀 빨리 돌려야 되는데. 자, 신발을 벗고. 자, 외부 옥상에 방수 작업도 모두 끝난 상태예요. 자, 도장이 하부의 왕까지 매우 꼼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왕도 하나하나 보양 다 하셔가지고 칠을 한 것 같아요. 그쵸? 요런 왕도 하나하나 칠하셨습니다. 좋네요. 자, 상부에는 강화마루가 시공이 됐고, 방수 문제 때문에 습기에 강한 방수 강화마루가 시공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걸레받이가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여기 좀 떴네요.
자, 코킹을 해야 될 것 같고, 네, 걸레바지는 네, 강화마루 때문에 마이너스 걸레바지가 시공이 못된 모습이고, 천장은 마이너스 몰딩 시공이 됐습니다. 자, 꽤 넓죠. 네, 도배해놓고 네, 마감하니까 깔끔하고 보기 좋습니다. 네. 상부에 T자 모양으로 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간접등 박스, 조명성 연결이 아직 안 됐네요. 네, T5가 양쪽으로 네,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네, 천창, 하늘창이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네, 창틀 케이싱은 필름으로 마감이 됐고요. 자, 두 개. 자, 매립등 3.5인치인 것 같죠? 덱스, 요거 때문에 덱스를 최소 지붕에 <clears throat> 덴조 목상을 100 이상 조성을 해야 됩니다. 네. 자, 영상이 잠깐 끊겼네요. 네. 다락 모습 보여드렸고요. 옥상 방수 모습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중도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양생 중이기 때문에 들어가진 못하고, 예, 여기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잘 됐어요. 네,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네. 네. 작업 내용은 네, 면 처리를 깔끔하게 하고 청소가 중요하죠. 그리고 건조 작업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요즘에 볕이 뜨거워서 네, 완전히 습기가 빠진 상태에서 면 정리를 깔끔하게 하고, 네, 청소를 깨끗하게 한 후에 네, 하도 프라이머 2회를 도포하고, 네, 조인트 부위에는 방수 실리콘 도포를 하고, 네, 하루 양생 후에 자, 비노출 우레탄 방수를 얹은 모습입니다. 비노출 우레탄 방수도 2회를 얹었고요. 양생 최소 한 3일 후에 예, 묵은 타설을 할 예정입니다. 묵은 타설 후에 타일을 얹을 예정이고요. 네. 저희 도장 업체가 굉장히 세심하게 신경 써서 작업을 했습니다. 네. 깔끔하네요. 네. 걱정이 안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네, 파주 동패동 다가구 주택 내장 공사가 거의 끝이 났고요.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현장 정리를 하고 완료하고 조명 설치들이 모두 끝나고, 약간의 점검 과정을 거친 후에 입주 청소 하는 시점에 와서 전체적으로 완전히 완료된 모습을 잠깐 찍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다가구주택과 아파트 리모델링 등이 한 서너 군데 있기 때문에 거기도 이제 시작되는 모습들을 영상을 찍어서 조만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